역학으로 풀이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신령님이 바로 오면서 1분 1초면 통신을 주면서 바로 나갑니다.
네. 음. 네네.
너 이러고 이러지?
네네네.
그랬더니 맞대는 거야. 막 미식거리고 뇌출혈로 쓰러질 것 같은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수지침으로 추하는데도 내가 피를 봤어.
네.
일로 와봐. 너 그냥 보내면 죽을 것 같아.
초하루인데도.
응급처치를 해갖고 했는데 이게 분수처럼 세 손가락에서 막 튀기는데 위급했던 거예요.
네네. 음.
한의원을 가봐. 내가 이런 거 했더니 한의원을 갔더니 뇌출혈 초기 증상인데 그래서 내가 응급처치한 걸 얘기를 해줬대.
네. 음.
그 선생님 때문에 살은 줄 알으라고.
사람들이 이제 선생님이 이름도 안 물어보고 보는 거, 그냥 얼굴만 보고 그냥 다 털어버리는 거에 대해서 되게 신기해하세요.
어떻게?
그러니까 그 용으로 본다는 게 어떤 건지 좀 알려주세요.
영으로 통신을 하는 거지.
음, 네.
통신을 하는데 그 집 성격에 따라서 방문을 했을 적에 그냥 급한 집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다 나가.
네네. 네네. 바로 나와버리죠. <laughs> 저 촬영하고 <laughs> 준비하고 있는데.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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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데 되게 신기해 하시더라고.
예, 예. 아, 되게 신기하세요.
근데 이거는 이제 많은 무속 선생님들의 점을 보는 법이나 통신법이 다르기는 해요.
예. 음. 네네네.
그래서 역학으로 풀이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신령님이 바로 오면서 1분 1초면 통신을 주면서 바로 나갑니다.
네. 음. 네네. 저도 신기해요, 아직도.
그래서 통신을 받는 법을 영점이라고 하는 겁니다. 신령님이 주시는 말씀, 신의 점이라고 봐야 돼요.
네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역학점이 아닌.
음,
그러니까 신령에서 주시는 점이고 그 집 조상이, 자손이 오면 조상이 같이 따라 들어와요.
네. 아,
같이 이렇게 해서 통신을 바로 받습니다. 그래서 그 조상에서 나는 이렇게 있고 우리 집안은 이렇고 우리 자손 성격은 이렇고 우리 자손이 이렇게 힘들고.
네네네. 네. 음, 음, 음. 네네.
왜냐하면 자기네 자손이기 때문에 명확히 그렇게 압니다. 많이 신기해요.
음, 신기해요.
그런 것들.
신기해요. 예.
어떻게 아파서 갔고 네가 지금 어디가 안 좋고.
예. 네네네.
근데 제가 유독 이 병점,
음,
제가 이제 신 받기 전부터 나는 그때는 몰랐죠.
네네.
내가 이렇게 만지거나 주물러주면 낫는다 그랬어요.
음, 아, 네네네네.
신 받기 전에. 그래서 내가 약사줄 이렇게 강한 줄 몰랐어. 그때 그런 게 뭔지 모르니까.
음, 그렇겠죠. 네.
근데 내가 손을 따주면 다르대요.
저번에 한번 저 완전 쳐가지고 한번 따주셨는데, 그냥 바로 내려갔잖아요.
네. 그런데 저희가 그런 침술이나 약술이나 내가 아는 저기로는 그런 저기는 없는데 우리
음, 예. 음, 그렇죠.
아버지가 어떻게 보면은 탤런트라고 할까?
선생님이 뭐 이렇게 뭐 침술이라든지 그 양약, 한약, 한의학 쪽으로 공부하신 건 없으시다면?
맞는? 공부한 적 없어요.
네네.
없고 우리 조상의 선대를 이렇게 봤을 적에 그런 쪽으로 관계되신 분은 안 계셨어요.
네네. 음,
이 증조, 고조 이렇게 봤을 적에 위에 성간줄에는
음, 네네네. 음,
문관이니까 녹을 받으시고 그렇게 해서 나라 녹을 나란 일을 하셨던 분들이고 그리고 저희 집안은 외가 쪽이나 이 친가 쪽을 보면 전부 다 학자예요.
네네네. 음, 나란히, 예. 네네. 맞습니다. <laughs> 예, 예.
교장 선생님이고 다 그러니까. 그런데 침술 도술도법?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그게 조금 희한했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성관님에서 잘 일러주시는 거이기도 할 거고, 성관이라 하면 4대조, 5대조 이상 이제 천신줄에서 주장 성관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그런 도술도법이 굉장하시지 않은가.
음, 네네네. 음, 네네. 네. 음, 네네네.
왜냐하면 앉아서 진짜 뭐 타국 만리까지도 지형을 보고, 축지법이라고 하죠.
네. 신기해요, 진짜로.
그 축지법을 무당이 돼서 여기 앉아서 볼 수 있다는 게 나도 신기하고요.
예. 네.
내가 강원도를 할아버지 도사로의 봉청을 딱 해서 가서 보면 그 위치나 뭐 지형, 그 다음에 묘자리 이장한 거 어떻게 쓴 거, 거기에 물, 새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보여주는데 저는 복받은 제자죠.
음, 네네. 음, 네네. 네. 네네. 네네. 음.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솔직히 선생님, 제가 이제 선생님만 봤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화경으로 보는 제자들도 있고 많이 드물게 많지는 않다고 해요.
예, 예. 네네네.
드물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신령님이 많이 아껴주시니까 통신을 정말 잘 주시는 것 같아.
네네네. 네. 음,
내가 뭐 한 10년 기도 진짜 많이 하고 눈코 뗄 수 없이 기도했던 시간?
음. 정말. 뭐 그냥 뭐 기도만 다니셨죠. 다른 일 없었으면.
응. 그래서 그 식량이 되게 많이 쌓여서 내가 이게 통신을 바로 받으면서 신점을, 영점을 볼 수 있는 것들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거든.
음, 네네. 음, 네네.
내가 앉아서 그 먼 데를 몇 시간씩 걸리면서 차를 타고 가는 것을 여기서 1분 1초면 딱 봉청하면 볼 수 있다라는 거.
음, 네네.
그런 능력과 그 다음에 아픈 자를 이렇게 주물르면 그래도 우선 괜찮고 암을 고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떤 순환이 안 되고 사람이 쓰러지고 위기에서 응급처치 정도는 되더라 얘기예요.
음, 음, 네네. 네네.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얼마 전에도 한 친구가 이렇게 딱 보니까 그게 바로 통신인 거죠.
네.
할아버지가 초화를 딱 왔는데 애가 여기가 뇌출혈 증세며 이 혈관 쪽이 안 좋아 보이고 근데 그게 급체기로 돌면서 반쪽이 마비 증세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음, 네네. 예, 네네. 음, 네네. 네네네.
멀쩡했던 친구인데.
네네.
근데 한 다리를 절면서 너 이러고 이러지?
아, 네네네.
그랬더니 맞대는 거야. 막 미식거리고 뇌출혈로 쓰러질 것 같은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수지침으로 추하는데도 내가 피를 봤어.
네.
일로 와봐. 너 그냥 보내면 죽을 것 같아.
초하루인데도.
응급처치를 해갖고 했는데 이게 분수처럼 세 손가락에서 막 튀기는데 위급했던 거예요.
네네네.
너 한의원 가봐. 한의원을 가봐. 내가 이런 거 했더니 한의원을 갔더니 뇌출혈 초기 증상인데 그래서 내가 응급처치한 걸 얘기를 해줬대.
네. 음.
그 선생님 때문에 살은 줄 알으라고.
그, 제 아는 뭐 친구죠.
응,
친구도 이제 선생님이 그때 이제, 그때 무슨 날이었나? 하여튼 그때 이제 어머님 어디가 아프실 거니까 꼭 병원 가봐야 하고 그때 빨리 발견해가지고 이제 치료를 했잖아요.
응, 응. 어, 암치료.
와, 나 신기해 죽겠어요.
그래서 저는 신령님 전에 감사하는 게 되게 많아요.
네. 음.
통신도 원활하게 잘 되고, 그래서 영점을 볼 수 있고, 어떤 사람이라도 두렵지 않고 점을 자신 있게 볼 수 있는 것들, 그런 용기를 주신 게 신령님이거든.
네네. 네. 음. 네네.
그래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아픈 사람 병점을 기가 막히게 뽑는다는 거죠.
네. 음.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 것들 명칭도 나는 공부한 적이 없어요.
음. 음. <laughs> 맞습니다.
의학 공부를 내가 제자가 돼서 동의보감 책을 사서 시간 날 때 잠깐 잠깐 흘리면서 본 게 다예요.
<laughs> 맞아요. 네. 네. 음. 음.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가 공부만 하다 가셨는데 경희대 3년 청강하다 가셨다고 그랬죠?
음. 음. 맞습니다. 네네.
그 노인네가 끝까지 공부를 했어요.
네. 학자시죠, 학자.
네. 근데 마지막 가시기 전에 진맥을 잡고 약을 한 재를 져주셨는데 밤새고 안 주무셨다 그러더라고.
음. 음.
그게 사랑이겠죠?
음.
표현이 없으신 양반이었는데, 근데 그 약을 먹고 10년이 편했어요. 감기도 안 걸리고.
아. 네네네네.
그러면서 이 신령님에 대한 감사함?
음.
내가 뭐 밖에서 생활하면서 1차적으로 사업도 하고 뭐도 하고 거기서는 실패를 보고 이 무속길을 들어서서 제자로서 정말 내가 바르게 갈 수 있게끔 어떤 통신이나 이런 것들을 원활하게 주시는 거는, 그리고 포인트 탁탁탁 찍어주는 그 영점을 볼 수 있게 해주신 걸 너무 감사한 게, 이거 몇 월 며칠이야 뭐 싹 적어가고 풀려면 시간 되게 오래 걸려요.
음. 네네. 네. 음. 네. 음. <laughs> 그러니까 네네.
유식갑자 집어가지고 그거 없이 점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
네네네. 그 우리 뭐 촬영 때도 어떤 우리 상담자분이 그랬는데 다른 데 가면은 뭐 여덟 며칠생이냐 뭐 하냐 뭐 아픔에 점 보기 전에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laughs> 선생님 앉자마자 말해가지고 너무 놀랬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잖아요.
음. 어. 그래서 시간을 한 시간이라는 시간을 할애를 해주는데 그 시간을 알차게 꼼꼼하게, 네.
예, 예. 오로지 그냥 상담할 수 있게. 예.
꼼꼼하게 식구들, 애기들까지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진로까지 해줄 수 있는 게, 왜냐면 몇 월 며칠 다섯 식구면 적다 보면 이거 짚다 보면 한 30분 가요.
음, 네네. 네네. <laughs> 그러죠. 맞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 점도 서론 본론 결론을 져줘야 시원하다라고 하는데 뭔가 결론이 안 져지고 디테일하게 엄마들의 애기 관심사인데 그걸 제대로 못 보잖아요.
음, 예. 음, 그렇죠.
뭔가 좀 덜 본 것 같고 이렇단 말이에요.
찝찝하고. 네네네.
근데 저는 이제 다행히도 그런 재주를 주셔서 영점을 신점을 보고 신의 말을 바로바로 들으면서 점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봐줄 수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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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는 이제 선생님 거 이제 점사 편집한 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뭐 이렇게 기승전결이 확실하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던 말이 앞으로 붙이고 이런 게 필요 없어요.
음,
그냥 기승전결 쭉 그냥 쭉 가면 돼요. 그냥 거기에서 뭐 1시간짜리 편집, 1시간짜리 상담이라고요?
음,
그럼 어차피 15분 선생님, 우리 상담자, 아니 우리 구독자분들 편하게 한 15분, 20분 줄이잖아요.
음. 네, 네, 음,
너무 편해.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이제 기승전결 말씀해 주시고, 이제 끝날 때쯤에 한 번 더 정리를 딱 해주시는 게 이제 저는 이제 알거든요.
예, 예, 예.
선생님 점사 이렇게 스토리가 가시는 걸. 근데 예, 그러니까 있으시더라고요.
내 스타일이 있어.
그러니까 기승전결로 쭉 한번 말해주시고, 마지막에 한번 조심하고 딱 짚어주시고 딱 마무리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어, 스타일이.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이게 지금 말씀드리는 게 이름 안 물어보고 그냥 보시는 점사예요. 지금 이런 것도 <laughs> 제가 말씀.
음. 그러니까 되게 유리한 거야, 나는.
네네.
그러니까 선택받은 제자로서 이 무속의 길을 걸어가면서 얼마나 감사한 건지.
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한 거거든.
신랑님들. 네.
그래서 쓸데없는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오롯이 이 우리 사례자들 의뢰하신 분들 상담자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그 시간을 쓸 수 있게끔 그래서 그 시간만큼도 줄여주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음, 음, 네네. 음, 네네네네. <laughs> 아유, 감사하죠.
만약에 내가 몇 월 며칠 몇 살이야부터 이거 하면 이것도 유식갑자 돌려갖고 천간지를 봐야 되니까 그런 거를 보지 않아서.
네. 네네네. 네네. 음,
그리고 이제 나중에 몇 살인데요.
나중에 거의 끝날 때쯤 이름 한번 나이 한번 물어보시죠.
방위를 보거나 응, 하고 방위를 보거나 그리고 이제 애기들 건 나이를 물어보는 이유가 왜냐하면 그 아이들이 이제 성장기, 그다음에 진로 그거에 맞춰서 카운셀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나이만 애기들 거는 물어봐요.
네네. 음, 네. 네. 맞아요. 그런 거 다 봐주시죠. 예, 예.
어른들 건 물어볼 거 없고.
맞아요. 선생님 이렇게 보면은 지금 뭐 하면 좋으니까 뭘 하면 좋겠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뭐 고등학교 때는 뭐 했으면 좋고, 중학교 때는 뭐 했으면 좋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이렇게 짚어주는 게 있어요, 선생님.
음, 음,
선생님 점사 보신 분들은 아실걸요, 아마 이걸 어떻게 말을 못 하겠네.
네. 아이의 능력이 최상 100으로 놓고 보면서 그다음에 최저점 20까지도 놓고 봐요.
예, 예, 예. 음, 네네네.
그럼 20이면 공부는 학교 못 가거든요.
음, <laughs> 다 이렇게 정말 디테일하십니다.
그래서 세션별로 나눠서.
음,
그래서 그렇게 점사를 볼 수 있어서 그런 시간 전략도 되고 0점이라는 게 이 신점을 본다는 건 되게 유리한 거예요.
음,
제자 편한 거예요.
네. 근데 좀 영점 신점을 버리시는 분들이 뭐 이거 말하면 좀 다른 선생님들한테 좀 그러실라나요?
음.
많으세요?
어, 뭐 신점을 보시는 분들이 꽤 있긴 하죠.
음, 네네.
근데 나름별로 다르기는 하죠.
음,
제가 이제 뭐 선생님들 신점 보는 거 뭐 가서 보고 이러진 않아서.
네네네네.
근데 이제 화경으로 보는 거는 많지 않다는 건 알아요. 화경은 눈으로 본다는 얘기거든.
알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렇게 그거는 많지 않다고 들어요.
음, 음,
대부분 다 통신으로 봤죠.
음.
그래서 이제 그것까지는 내가 경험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궁금했던 거 영점 신점 선생님이 봐시는데, 아, 이게 뭐지?
네.
이렇게 궁금했었는데, 오늘 조금 시원했습니다.
음. 네. 풀렸나요, 어머니?
확 풀렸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어요.
네.